이재명 대표의 선고가 있는 어, 빅 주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목요일에는 김혜경 여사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어, 판결이 예정되어 있고요. 어, 또 금요일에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민주당은 앞에서 말씀하신 것들처럼 한편에 있어서는 법원의 숙원사항을 들어주면서 어, 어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장외 집회로 어, 법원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외 집회에 참여하는 국민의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것은 어, 분명한 메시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을 앞세우지 말고 어, 본인들 스스로 법 앞에서 당당하게 재판받아라 라고 하는 게 바로 국민의 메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든 우리는 변화와 쇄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장동혁 그 최고위원의 말씀에 동의합니다. 한편에 있어서는 윤석열 정부가 반환점을 돌기 때문에 변화와 쇄신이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어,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 변화와 쇄신에 있어서 국민의힘은 무풍지대가 아니다 이런 말씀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당과 정이 함께 변화하고 쇄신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사실 어, 그동안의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불만들이 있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우리가 여러 가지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의제화되지 않았을 뿐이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이고요. 어, 예를 든다라고 하면 당원 게시판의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글을 써도 그냥 지워진다라고 하는 불평들이 그동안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촛불 시위와 같이 왜 우리 당원 게시판에 그런 말들이 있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는 글들은 어, 버젓이 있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또 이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기 위해서 전화를 해도 제대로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불만도 역시 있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국민의 목소리에 정말 또 우리는 당원의 목소리에 정말 열려 있었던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고요. 어, 제가 전에 듣 기로 어, 당원 게시판의 문제 등에 대해서 당무 감사를 하겠다라고 어, 말씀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을 어, 조속히 해서 어, 그동안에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는 좀 밝힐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합니다. 지난 주말 어, 한편에 있어서는 시청역, 시청역에서는 어, 민주당과 민노총이 주도하는 시위가 있었습니다만은 광화문에서는 어, 보수 세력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에, 질서정연하고 어, 그, 그 윤석열 정부를 지키자라고 하는 염원으로 모인 집회였다 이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집회에서도 우리 당원 게시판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항상 아, 정부만 탓하고 정부에게만 변화와 쇄신을 주문할 수 있겠는가? 우리도 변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고요. 어, 특히 우리가 전당대회 이후에도 정말 전당대회 결과가 <laughs> 통계도 맞지 않는 결과를 내놓은 적도 있습니다. 아, 또 뭐 백서내에도 어, 그와 유사한 부분들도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이것은 저는 누구의 잘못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정말 투명하고 어, 공정한 정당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어, 정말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이 무엇이 나오든 간에 우리가 어, 국민의 사령, 사랑을 자력으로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